자, 皆さん 독학 일본어 초급 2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기본 동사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동사. 자, 너무 뭐죠? 마시다. 참고로 皆さん 일본어는 약 같은 거, 약은 구슬이거든요. 구슬이를 먹는다고 하지 않고 마신다고 표현해요. 뭐 물을 워낙 많이 마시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이거 정말 많이 틀리는데 皆さん 꼭 기억하셔야 돼요. 食べる 하시면 안 돼요. 자, 読む 뭐죠? 읽다. 우리 그 신문, 일본의 신문 중에 요미우리 신문 혹시 아시나요? 뭐 요미우리 자이언츠도 있는데 요미우리는 그죠? 売る는 팔다인데 거기서 온 표현이에요. 요미우리, 그죠? 読む 읽다. 行く는 가다. 書く는 쓰다. 聞く는 두 개의 뜻이 있어요. 첫 번째는 듣다. 그리고 조사하다 이런 거 아니에요? 묻다, 묻다. 자, 泳ぐ는 가끔 그림만 보면 학생들이 민폐키치다 막 이러시거든요. 사실 좀 반성했어요. 그렇게 볼 수 있겠구나 그림이. 근데 그게 아니고 수영하다예요. 자, 会う, 会う는 뭐죠? 요거는 오프라인에서 만나다, 만나다. 買う, 買う는 자, 제가 처음 이거를 이렇게 안 해놓으니까 학생들이 뭐 팔다 막 이렇게 하시는데 아까워요. 근데 이쪽 사람들한테 포인트를 맞춰볼게요. 사다, 사다. 자, 歌う. 이거는 노래 부르다. 노래 부르다인데, 그냥 부르다라고도 해석되는데, 자, 우리는 부르다가 하나가 뜻이 더 있어요. 사람을 부르는 거, 그쵸? 불러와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건 그건 안 돼요. 이건 노래 부르는 거밖에 안 돼요. 참고로 노래는 歌예요. 그래서 歌を歌う 노래를 부르다 요것도 되고 그냥 歌う만 해도 노래를 부르다가 포함이 돼 있어요. 자, 洗う는 씻다, 씻다, 씻기다 아니에요. 그래서 씻다. 話す 이거는 이야기하다, 대화하다. 자, 이거는 특징이 상대방과의 그 핑퐁이 꼭 필요해요. 遊ぶ, 遊ぶ는 수영하다 아니에요. 그래서 놀다. 待つ는 우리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待つ는 기다리다. 자, 死ぬ는 이 그림이 너무 천진난만하지만 죽다예요. 죽다. 그래서 그렇다고 막 이상한 그림 넣을 수 없잖아요. 그죠? 자, 처음으로 돌아갔어요. 자, 너무 몇 그룹? 얘는 자, 고민할 필요 없어요. る가 없잖아요. 끝에. 1그룹이에요. 読む 몇 그룹? 당연히 1그룹. 行く 당연히 1그룹. 書く 당연히 1그룹. 聞く 당연히 1그룹. 泳ぐ 당연히 1그룹. 会う 당연히 1그룹. 買う 당연히 1그룹. 歌う 당연히 1그룹. 洗う 당연히 1그룹. 話す 당연히 1그룹. 遊ぶ 당연히 1그룹. 待つ 뭐죠? 당연히 1그룹. 死ぬ 당연히 1그룹. 제가 다 지금 1그룹밖에 안 넣었어요. 자, 皆さん 질문 드릴게요. 자, 皆さん, 자, 여쭤볼게요. 오늘의 대표는 박상, 박상와 毎日 매일이죠. 学校, 学校, 아, 会社가 먼저 있었네요. 会社 혹은 学校に行きますか? 매일. 매일 가시는 분들은 はい,毎日行きます. 뭐 매일 안 가시는 분들은 부럽네요. いいえ,行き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자, 毎日ですよ. 박상は毎日本を読みますか? 本이 뭐죠? 우리 日本語の本 이런 표현도 있죠. 일본어 책, 책이에요. 日本, 本, 그쵸? 本이죠. 日本語の本.本を読みますか? 매일 읽으시는 분들은 はい,読みます. 안 읽으시면 いいえ,読みません. 박상は毎日日記を書きますか?日記を書きますか? 日記는 일기예요. 일기를 매일 쓰나요? 매일 쓰시는 분들은 はい,書きます. 아니시면 いいえ,書きません. 이거는 긍정 많이들 하실 것 같은데 毎日お酒を飲みますか? 매일 술을 마십니까? 매일 마시면 はい,毎日飲みます. 안 마시면 いいえ,毎日は 매일은 毎日は飲みません 하시면 되겠죠? 자, 이거 너무 죄송한 질문인데 毎日顔洗いますか?顔는 얼굴이에요. 우리 그 센가치히로의 顔なし는 얼굴이 없다예요. 顔는 얼굴. 顔洗いますか? 매일 얼굴을 씻습니까? もちろん洗います 하시면 되겠죠. 또 박상は週末 주말이에요. 誰とよく会いますか?誰는 누구죠? 박상은 주말에 누구와 자주 만나나요? 이 뜻이에요. 誰とよく会いますか? 뭐 친구면 友達とよく会います. 뭐 남자친구면 彼氏とよく会います. 여자친구면 彼女とよく会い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박상. 박상와 お父さん 아버지죠. お父さんとよく話しますか? 아버지와 자주 이야기를 합니까? 話す는 핑퐁이 필요하죠. 쉽지 않죠. 아버지와 이야기하는 거. いいえ、よく話しません. 자주 말하시는 분들은 はい、よく話します 하시면 되겠죠. 박상は 가라오케, 이 가타카나요. 가라오케 대 노래방에서 何時間歌いますか? 몇 시간 歌いますか? 노래를 부르나요? 보니까 여자분들은 막 두세 시간도 부르시는데 남자분들은 막 1시간, 2시간이더라고요. 3시간이시면 3時間歌います. 2시간이면 2時間歌います. 1시간이면 1時間歌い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皆さん 복습해서 그죠? 동사를 익혀보도록 할게요. 皆さんまた明日です.